우리 부산의 저 최우석 선생님, 제가 알기로 오래전부터 유명했던 분인데 어지간하면 이 인천 짬대를 안 옵니다. 근데 오늘 오신가요? 최우석 씨? 오늘? 네. 오늘 내려갈까요? 어, 근데 뭐 일 등 안 하고 안 간다는 소문이 있는데, 근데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여성분 세 분의 어, 신체적인 부위를 제가 말씀드리면 종아리를 보시면 프로 선수들하고 똑같아요, 지금. 춤이 다르죠? 네, 정말. 그리고 최우석 씨도 이제 좀 길러. 수염을. 이거 봐. 수염도 길렀잖아.
아, 그러게요.
어, 이거 강해 보여요. 우리 로펌 씨는 아주 이 프로암의 이 거성입니다. 네, 정말. 아, 우리 또 김용 선수 역시. 근데 여러분이 아시고 계실지 모르지만, 에, 금년에 구십오 회 대회가 영국 블랙풀에서 열렸는데, 이 프로암 대회에 여성분들이 세계 챔피언하고 하는데 한 종목당 오만 불. 한 종목당 오만 불.
이게 상금인가요?
오만 불을 남자 선생님한테 주고 다섯 종목을 하면 이십오만 불이에요.
아, 네.
이억 오천만. 그런데 마르도스키, 뭐 파벨 등등 여성, 여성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. 그 정도로 이 프로암의 열기가 대단합니다. 근데 정말 오늘 우리 세 팀은 내년 영국에 가서 한번 프로암을 하시면 꼭 입상하리라 믿습니다. 아, 꼭 네, 나와주시기 바라고, 참고로 십이월 팔일 날 힐튼 호텔 컨벤션 홀에서 열리는 제가 주최하는 에이디씨 오픈 대회, 이 프로암 대회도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.
네.
아주 너무 좋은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, 심사 회장님의 예견, 네, 어, 확답을 말씀해 주셨네요.